112번 문제는 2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일단 만나냐 안 만나냐를 물어보는 문제면 만나고자 하는 그 두 식을 만난다고 가정을 하고 식을 세워줘야 되겠죠. 그러면 이거를 왼쪽으로 이항을 해주게 되면 다음과 같은 2차 방정식이 나옵니다. 그런데 저희는 지금 이 식을 쓰긴 했지만 두 그래프가 만나서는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x값이 해로 나오면 안 됩니다. 해로 나오는 x값이 없다는 것은 판별식이 0보다 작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이 판별식 0보다 작다는 걸 써주게 되면 6-k의 제곱 빼기 16이 0보다 작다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k는 10보다 작고 2보다 크다고 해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면 가능한 자연수의 개수는 10-2를 먼저 해준 다음에 둘 다 지금 등호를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1을 빼서 7개가 답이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.